매력이 딱히 없어요. 그냥 가격? 안녕하세요. 향수 공방주인 향공주 원팅입니다. 오늘 리뷰할 향수는 자라 향수인데요. 이름이 좀 어려워요. 우드 보드 스튜디오 in Melbourne. 이름 되게 멋있죠? 뭔가 대단할 것 같은 이름인데요. 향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이 향수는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카피 향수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많은 리뷰어들도 시중에 판매 중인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향수라고 했어요. 크게 두 가지 향수의 이미지가 떠올랐는데 그중 하나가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고요. 그 다음이 안나수이의 시크릿 위시예요. 솔직히 이 향수 살 때 좀 고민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이름 멋있죠? 그리고 자라다 보니까 가격 굉장히 만만하죠. 용량도 넉넉하고 보틀도 묵직하니 좋았어요. 아쉬웠던 점은 그 자라 매장의 향수가 이게 마지막 제품이었고, 그리고 시향으로 나와있던 제품은 노즐이 고장나서 제대로 펌핑도 안되고, 그래서 이렇게 노즐 부분에서 나는 향만 맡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네, 한정판이라고 해서 샀어요. 한정판인데 매장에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솔직히 좀 혹하잖아요. 이 향수 쉽게 설명하자면 초반에 라이트 블루로 시작했다가 시크릿 위시 쪽으로 돌아섭니다. 향이 상큼한 시트러스 계열에서 시작했다가 fruity 쪽의 향이 된다는 말이죠. 안나수이 시크릿 위시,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가 쨍 하면 얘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Melbourne에 있는 우드보드 스튜디오를 이게 어딘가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정보가 쉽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 향수가 왜, 무엇 때문에 이런 향기를 갖게 되는지는 알아내지 못했어요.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인 이름이 달린 향수인데 그 구체적인 이미지를 못 떠올리게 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향수를 만들게 된 이유라던가 이 향수의 노트들이 왜 그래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성 같은 게 좀 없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제 우드보드 스튜디오니까 굉장히 우디한 향수 아니냐 싶을 수도 있는데 아니요, wood, woody note 찾기 쉽지 않아요. 솔직히 이런 가격에 이 정도 향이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쇼핑이죠. 자라라는 브랜드가 패션 브랜드잖아요. 트렌드에 빠르게 의류가 교체가 되면서 디자인도 뭐 무난무난하고 뭐 재질이야 가격 따라가니까요. 향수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라 향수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수십 가지인데 지금까지 역사가 꽤 오래된 향수 브랜드도 이 정도로 많은 향수를 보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트렌드를 빠르게 반영해서 향을 개발한다고 또 말할 수 있겠지만 이 자라라는 브랜드의 향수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철학이라던가 혹은 향이라던가 그런 건 없다는 말이죠. 자라 향수하면 기대되는 향이라던가.
물론 앞서 말했던 라이트 블루하고 시크릿 위시하고 구분되는 점은 좀 있긴 있어요. 왜냐면 이제 라이트 블루는 굉장히 경쾌한 느낌으로 시작해서 마무리까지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우드보드 스튜디오는 경쾌하게 시작했다가 좀 플로럴로 돌아가긴 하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티아레 플라워라는 노트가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티아레 플라워가 들어가는 향수가 정말 많지 않아요. 그 중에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거는 이제 산타마리아 노벨라 친칸타라는 향수가 있는데, 그 향수의 메인 향조도 티아레 플라워예요. 근데 이 두 개가 굉장히 달라요. 친칸타를 떠올릴 만한 향은 절대 아니거든요. 물론 티아레 플라워라는 독특한 노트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노트가 굳이 티아레 플라워 같진 않아요. 제가 느-, 친칸타에서 느꼈던 그 충격적인 굉장히 매력적인 꽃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노트 찾아보고 살 필요도 없고, 그냥 혹시나 지나가다가 자라 매장에 이게 남아있다, 그냥 가서 시향 한번 해보세요. 향 자체는 뭐 그냥 자라스럽다랄까요? 매력이 딱히 없어요. 그냥 가격? 에스피에이 브랜드의 그 브랜드 철학을 묻는 것 자체가 좀 오바긴 하지만 어쨌든 자라 향수들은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왜 이런 향을 만들어야 했는지 이 향의 노트들이 표현되어 있는데 향수 이름하고도 딱히 어울리지도 않고 살 이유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비추천 향수를 갖고 나왔습니다. 물론 이 가격으로 라이트 에센스 백 밀리리터짜리 못 사요. 근데 시크릿 위시는 삼십 밀리리터 정도는 살 수 있어요. 시크릿 위시가 더 좋아요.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자라 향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가성비를 따진다면 뭐 나쁘지 않지만 굳이 자라 향수를 사야 되나, 잘 팔지도 않는데 싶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